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석천교회 정성구 목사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뵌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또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도움이 되는, 어, 컨텐츠를 또 만들고 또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할까 하다가, 아, 정말 조, 좋은 책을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에게 함께 소개하고 또 그것을 나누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어서요. 제일 첫 번째로 제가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 부활이라는 이 책을 어, 선정해 보았습니다. 이 책은 어, 춘천에 있는 한마음교회 김성로 목사님이 쓰신 책인데요. 어, 목사님이 목회를 하면서 한 이십이 년 정도 지나오시다가 아, 마음속에 두 가지 고민이 생기셨대요. 하나는 사람이 왜 변하지 않는가? 사람이 왜 변하지 않을까 하는 거 하나와, 또 하나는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초대교회 같은 공동체가 왜 세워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고민을 하다가 또 이 책을 이렇게 쓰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책의 내용을 좀 먼저 소개해 드리면은 네 가지 챕터가 있더라고요, 이 책에. 그래서 이제 네 가지, 어, 어, 챕터가 있는데, 제일 첫 번째는 초대교회를 세운 부활의 복음. 초대교회를 세운 부활의 복음. 두 번째는 하나님의 꿈 교회 공동체. 세 번째는 생명보다 귀한 사명. 네 번째는 복음이면 다 된다 라는 이런 컨텐츠, 어, 저기, 어, 챕터가 있습니다. 한 오십 개의 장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오늘, 어, 제가 한번 예행 연습해 보니까 읽어드리는데 한 십 분 정도 됩니다. 하루에 십 분씩만 투자해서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또 같이 듣고 읽고 이 책을 읽어가면서 아, 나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또 깨닫는, 또 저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고 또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는요. 어, 사도행전을 건너뛴 시대인데, 어, 목회의 길로 들어선 지 벌써 이십이 년이 되어간다. 중학교 체육교사를 하던 중 주님을 만나고 너무나 마음이 뜨거웠다. 그 목사님 마음이 뜨거워진 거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과 이십 절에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어, 말씀에 순종하여 캠퍼스에 들어가 대학생 여섯 명을 만나 제자 양육을 시작하였다. 그 후 자연스럽게 교회를 개척하였고 안락한 가정이나 나를 위한 시간도 없이 오직 제자 양육에만 몰두했다. 그러니까 자기 개인 일을 보지 않고 가정도 보지 않고 정말 열심히 사역하신 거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붙드신 거죠. 처음에는 훈련이 사람을 변화시킨다고 믿었기에 강한 훈련을 시켰다. 그 결과 교회는 성도의 수가 늘어났고 예배당도 차츰 커졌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초대교회와, 아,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지속적으로 제자를 삼는 재생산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다. 그래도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혼신의 힘을 다해 훈련하며 기다렸다. 그러나 결국 나는 목회 칠 년 차에 모든 훈련과 양육을 내려놓게 되었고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 과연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고민하면서 사도행전을 읽고 또 읽었다. 아무리 사도행전을 살펴보아도 초대교회 성도들이 초대교회, 초대교회 성도들의 변화의 이유는 너무나 간단하고 분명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밖에 없었다. 이런 고민 가운데 나의 목회에 있어서 가장 충격적인 깨달음이 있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신앙이 사도행전을 건너뛰고 서신서로 넘어갔다는 것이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은 죄를 회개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한 사람들이었다. 그동안 왜 사람이 변하지 않았는지, 왜 초대교회와 같은 생명력 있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되었다. 사도행전을 건너뛰었기 때문이다. 이 말은 교회를 다녀도 예수가 주인이 아니라 여전히 자기가 주인이 되었다는 것이다. 문제의 원인은 훈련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가장 근원적인 복음에 있었던 것이다. 훈련과 복음의 순서가 바뀐 것이다. 이것은 제자 양육을 위해 훈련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다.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부활의 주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주인으로 믿는 복음이 선행되고 훈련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예수가 주인이 아니라 여전히 자기가 주인인 사람들에게는 어떤 훈련도 무의미한 것이다. 이 시대는 분명 참된 교회 모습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시대이다.
여기에 다 우리가 공감할 것입니다. 이런 결론에 대해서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이다. 교회는 하나님의 꿈이며 이 세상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유일한 소망이요 빛과 소금이다. 그렇다면 초대교회와 같은 생명력 있는 교회로 회복되기 위해서는 사도행전으로 돌아가야 한다. 이 말은 초대교회를 세운 원형의 복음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뜻이다. 왜냐하면 교회는 복음으로 세워지기 때문이다. 에베소서 삼 장 육 절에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이것을 깨달은 후 모든 장가지를 치고 오직 초대교회를 세운 원형의 복음이 무엇인지 집중하게 되었다. 사도행전에서 나타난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지 다시 보게 되면서 우리가 전하고 있는 복음에 무엇이 존재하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선포되고 있는 복음의 핵심은 죽은 예수가 아니라 지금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었습니다. 아멘. 사도행전에서 전했던 동일한 부활 복음이 오늘 한마음의 공동체에 있게 하였다. 제, 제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는 우리 석천교회에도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명으로 출발한 한국, 한마음교회는 지금 출석교회 천오백 명이 되는 교회로 성장했다. 복음으로 자신의 삶을 옥죄했던 마약과 도박 중독에서 벗어난 한 남자, 남편의 사업 때문에 떠난 낯선 외국 땅에서 백여 명이 넘는 현지 청년들을 양육하고 있는 한 주부, 하루에 이십 시간 이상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게임 중독에서 벗어난 대학생, 대표팀의 작은 교회를 세운 한 여자 축구 국가대표 선수, 복음을 알고 나서 자신이 다니는 고등학교에 복음으로 교회를 개척한 한 여고생, 그 외 말로 다 할 수 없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들, 간증, 이런 놀라운 변화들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예, 이 유튜브의 C채널의 오직 주만이라는 곳에 보면 거의 팔백여 명의 사람들의 간증과 고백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보시면 반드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마음교회는 뚜렷한 조직이 없다. 대단한 프로그램도 없다. 번듯한 교회 운영 시스템도 없다. 한마음교회가 가진 것은 오로지 초대교회를 세운 원형의 복음, 부활복음 그것 하나뿐이다. 무모하다는 주변의 우려에도 복음이면 다 된다라는 믿음 하나로 여기까지 달려왔다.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있는 이 시대는 분명 한국교회의 심각한 위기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초대교회를 세운 원형의 그 복음으로 젊은이들이 다시 돌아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지금 한마음교회는 전교인의 삼십오 퍼센트가 중고등학생, 대학생, 청년들이라고 합니다. 나는 이 책을 통하여 우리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교회가 초대교회의 놀라운 부흥을 일으킨 그 복음으로 다시 일어나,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를 위해 부활의 복음이 능력으로 나타나게 된 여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 저도 이런 마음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하나님, 이 시대의 부흥, 우리 교회의 부흥, 저의 부흥, 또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의 부흥을 주세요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제가 이것을 녹화해서 여러분에게 또 들려주기를 원하시, 원하는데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죽은 예수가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성경대로 예수를 믿어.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성경이 가르쳐준 대로 믿어야 되는데 내 느낌 감정으로 믿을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성경의 제자들, 성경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믿게 되었는가? 예, 그렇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그분이 하나님인 것을 알고 믿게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제 첫 시간인데 사도행전을 건너뛴 시대, 차분히 앉아서 사도행전에 기록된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가 한번 확인해 보면 저와 여러분에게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내일 다시 만나서 또 우리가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